36장 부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보사 성소에 을 모든 일을 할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것입니다 모세가 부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그마음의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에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나무이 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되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들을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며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나무이 있었더라. 이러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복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하늘게꼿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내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끝 폭가에 청색 고를을 만들며 다른 연결할끝 폭가에도 고를을 만들되 그연결할한 폭에 고리 심계를 달고 다른 연결할한 폭에 가에도 고리 심계를 달아 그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심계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 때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3 0규 너비는 내규로 폭의 장단을 게 하여 그 휘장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 연결 연결 끝부가의 고리 신개를 달며 다른 연결 할 끝부가에도 고리 신개를 달고 놋갈고리 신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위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넓판을 들 만들었으니 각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1 규빗 반이며 각판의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넓판을 만들었을 때 나무로는 남쪽에 넓판이 숨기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을 때, 곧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정막 다른 쪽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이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 때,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두 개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침 개라, 개씩이여다라. 넓판 밑에 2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팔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팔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널팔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널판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늘게꼰 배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늘게꼰 배실로 수놓아 장막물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 그 고휘 구살레리 조각목으로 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규빗반 너비가 한규빗반 높이가 한규빗반이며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금틀을 만들었으며 금고리 네슬부어 만들어네 발에 달았으니 곧이쪽에 두고리와 저쪽에 두 고리며 조각목으로 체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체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 귀를 매기하였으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규빗반 너비가 한규빗반이며 금으로 그룹들을 속죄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으되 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그 속죄소와 한덩이로 그 양쪽에 만들었으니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를 향하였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규 너비가 한규가한규이며 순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 금으로 텔을 만들었고, 상을 위하여 금고리넷을 보호 만들어 네발 위에 네보통에달았으니그 고리가 턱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끌게 하였으며, 또 조각목으로 상매를 채를 만들어 금으로 샀으며, 상위에 키고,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다른 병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금이 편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동이로 되었고, 가지 여섯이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잔대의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왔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왔으며, 이쪽까지의 살고꽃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쪽까지의 살고꽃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이 그러하며, 등대줄는살상의잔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으되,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또 다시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되게 하였으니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등장 일곱과 그 불집개와 불똥거릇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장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양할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 규빗이요 너비도 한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뿔들이 제단과 연결되었으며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렀고 그대 아래 양쪽에 금벌이 두를 만들었을 때곧그 양쪽에 만들어 제단을 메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으며 거룩한 관와 형품으로 결한 향을 만들었을 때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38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모퉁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노스로 쌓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로 기는 그릇을 다노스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노트 그물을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노트 그물 네모퉁에 체를 꿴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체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스로싸고재단 양쪽 고리에 그 체를 꿰어매기하였으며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노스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하였으니곧회문에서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비시라. 그 기둥이 스무리며 그 받침이 스무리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비시라. 그 기둥이 스무리며 그 받침이 스무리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흰규비시라. 그 기둥이 열이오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흰규비시라. 문이 쪽에 포장이 15규비시오 그 기둥이 3이오 받침이 3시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1 5규빗이오그 기둥이 3시 3식, 받침이 3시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른대는 은이오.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의 은 가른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늘개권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비시오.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비시며 그 기둥은 내신데 그받침 넷은 노시오. 그 갈고리는 은이오. 그 머리싸개와 가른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성막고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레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는 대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 3 0세겔이며계수된 회중이 드리는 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 7 7 5세겔이니 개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세계씩이라은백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는 데를 만들었으며, 드린 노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다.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노재단과 노트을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39장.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성결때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배실로 에봇을 만들었을 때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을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 받를 만들어 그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애봇 에봇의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꼰배실로 에봇에 붙여 찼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호만으로 깎아 금 대에 물려 도장을 새긴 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 어깨 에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표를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뼘너비가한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두겹이며 그것에 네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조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성령석 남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홍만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두둘이 도장을 새긴 같이 그열두지파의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숨금으로 돋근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두 고리를 흉패 둘 끝에 달고 그따두 금사슬을 흉패 끝두고리그그 애봇 뒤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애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애봇띠 위에 붙여서 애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애봇 받친 긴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가옷띠까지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그옷 가장자리에 석류를수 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옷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옷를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새긴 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덜판들과그 띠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드린 순양의 가죽덮개와 해달의 가죽덮개와 가는 리 휘장과 증거개와 그채들과 석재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잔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재단과 광이와 향로론 향과 장 곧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고제사제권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해 모세가 그 마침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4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딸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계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괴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금향단을 증거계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에 성막 문 앞에 놓고 또물 두멍을 회막과 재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그가 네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거옷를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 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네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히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둘째의 첫째 딸곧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끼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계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를 위에 두고 또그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장을그증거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곧 성막 국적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그상 위에 떡을 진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곳 성막 남쪽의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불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금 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재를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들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재단주위들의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이 충만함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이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